지금 프로골프계에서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그 중심에 누가 있냐고요? 바로 이 사람, 살아있는 전설 타이거 우즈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타이거가 피지에이 투어의 판을 어떻게 완전히 새로 짜려고 하는지 그 거대한 계획의 속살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자, 타이거 우즈가 직접 한 말로 한번 시작해볼까요? 우리는 관련된 모든 이들에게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결과물을 선보일 것이다. 와, 훨씬 더 나은 결과물이라. 이게 그냥 뭐 조금 고쳐보겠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 느껴지시죠? 앞으로 다가올 변화가 얼마나 클지 딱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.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그냥 뭐 조금 손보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피지에이 투어 판 자체를 갈아엎는 겁니다. 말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뜯어 고치는 그런 재창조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타이거 우즈가 최근에 새로 만들어진 미래대회위원회라는 곳의 의장을 맡게 됐는데요. 와, 그 목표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이 위원회가 얼마나 진심인지 알 수 있는 대목이 바로 이겁니다. 백지 상태에서 시작한다. 그러니까 수십 년 동안 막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걸 하나하나 푸는 게 아니라 그냥 싹 밀어버리고 완전히 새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겠다는 거예요. 이건 뭐 기존 방식으로는 답이 없다는 아주 단호한 결심이 엿보이는 거죠. 아니, 그럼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은 대체 누구일까요? 타이거가 직접 꾸렸다는 이 파워나인 핵심 멤버들이 누군지 한번 보시죠. 와, 이 멤버 구성 좀 보세요. 진짜 어벤져스급입니다. 타이거는 물론이고 애덤 스콧, 패트릭 캔틀레이 같은 선수 육 명이 현장 목소리를 내주고요. 여기에 펜웨이 스포츠그룹의 존 헨리, 투자 전문가 조 고더 같은 거물급 경영진 세 명이 딱 버티고 있는 거죠. 선수들의 경험이랑 비즈니스 감각이 제대로 만난 정말 완벽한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근데 이 중에서 진짜 눈에 띄는 이름이 한 명 있죠. 바로 테오 앱스타인. 네, 맞습니다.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보스턴 레드삭스의 밤비노의 저주, 시카고 컵스의 염소의 저주를 다 껴버린 그 전설적인 인물. 아니, 야구계 인물을 왜 데려왔을까요? 그만큼 골프계 바깥에 완전히 새로운 시각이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자, 공식 회의는 팔월 이후로 딱 세 번 열렸다고 해요. 근데 이 숫자 삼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진짜 핵심은 뭐냐면 이 멤버들이 거의 매일같이 연락하면서 이야기를 나눈다는 거예요. 와, 이게 얼마나 빡세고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. 이렇게 치열하게 논의하는데 그럼 이 모든 걸 이끄는 어떤 기준, 뭐 기본 원칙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? 근데 그 아이디어가 어디서 왔는지 아세요? 놀랍게도 바로 미식축구 엔에프엘입니다. 왜냐하면 피지에이 투어의 새로운 씨이오가 바로 엔에프엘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거든요. 엔에프엘에서 무려 이십이 년이나 일했던 브라이언 럴랩이라는 씨이오가 딱 세 가지 원칙을 내세웠습니다.
자, 첫째는 실력주의. 간단해요. 잘하는 선수가 최고가 되는 그런 명확한 시스템을 만들겠다. 둘째, 희소성. 뭐냐면 스타 선수들이 맨날 따로 놀 게 아니라 더 자주 맞붙게 만들어서 팬들이 와, 이건 무조건 봐야 돼 하는 그런 경기를 만들겠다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단순함. 지금 피지에이 투어는 대회가 너무 복잡하잖아요. 그걸 엔에프엘처럼 팬들이 딱 보면 아, 이번 주 경기가 그래서 중요하구나 하고 바로 이해할 수 있게 만들겠다는 거죠. 솔직히 지금 피지에이 투어 좀 복잡하잖아요. 뭐 지정대회다, 특급대회다. 팬인 저도 가끔 헷갈릴 때가 있다니까요. 바로 이게 지금의 모습입니다. 위원회가 하려는 건 이 복잡한 걸 아주 심플하고 팬들이 이해하기 쉬운 구조로 바꾸겠다는 거예요. 훨씬 보기 편하겠죠? 자, 이렇게 멋진 계획을 세웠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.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죠. 이 위원회가 아주 큰 현실적인 문제에 딱 부딪혔거든요. 바로 이겁니다. 한 방에 싹 다 바꿀까 아니면 차근차근 하나씩 바꿀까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한 번에 바꾸면 효과는 빠르겠지만 충격이 클 거고, 천천히 바꾸면 안정적이긴 한데 막상 하다가 힘이 빠질 수도 있겠죠? 와, 이거 정말 어려운 문제네요. 지금까지의 과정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. 지난 팔월에 위원회가 만들어졌고 지금은 막 치열하게 회의하는 단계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 새로운 피지에이 투어를 만나게 될 목표 시점은 바로 이천이십칠 년입니다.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 골프계에는 돈과 힘을 가진 여러 그룹들이 얽혀 있거든요. 타이틀 스폰서, 대회 주최 측, 방송사, 그리고 선수들까지 이 모든 사람들의 동의를 얻어내야 하는 아주 복잡한 과정이 남아있는 겁니다. 그래서 위원회가 지금 이 모든 사람들과 계속해서 만나고 소통하고 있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좀 더 크게 봅시다. 이 모든 변화가 왜 하필 지금 일어나는 걸까요? 그리고 이게 골프의 미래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까놓고 말해서 이건 그냥 골프를 더 재밌게 만들어보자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. 이건 바로 생존 싸움이에요. 아시다시피 지금 엘아이브이 골프라는 막강한 경쟁자가 나타났잖아요. 이번 개혁은 그 엘아이브이 골프에 맞서는 피지에이 투어의 필살기, 가장 강력한 한방이라고 봐야 합니다. 그리고 타이거가 이걸 이끈다는 게 정말 의미가 큽니다. 생각해보세요. 타이거는 선수로서 골프라는 경기 자체를 바꿔놓은 사람이잖아요. 근데 이제는 골프라는 상품이 우리 팬들에게 어떻게 보여지는지 그 판 자체를 바꾸려고 하는 겁니다. 선수 혁명가에서 이제는 설계자 혁명가로 진화하는 거죠.
그래서 이 위원회의 최종 목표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. 과거는 다 잊고 오늘 프로 골프를 아예 처음부터 만든다면 어떤 모습일까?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겁니다. 정말 멋지지 않나요? 자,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선수 타이거는 정말 위대했죠? 아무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. 그렇다면 설계자 타이거는 어떨까요? 그가 만들어낼 이 새로운 피지에이 투어가 그의 선수 시절보다 더 위대한 업적으로 기억될 수 있을까요? 그 답을 확인하는 건 이제 우리 모두의 몫이 될 것 같습니다.